오늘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는 우리가 좀 깊이 좀 생각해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특별한 내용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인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우리가 때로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나름대로 생각하는 그런 규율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물론 그런 규율이 있는 것이 당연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것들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판단으로 교회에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것하고 달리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되죠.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라든지 아니면 저 사람이 뭘 모르는구나, 세상의 교회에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이러면서 그것까지는 또 우리가 이해하지만 그것이 그냥 그 사람을 중지하고 그 사람을 아주 이렇게 나쁜 사람으로 또 좀 악한 사람으로 이렇게 얘기가 되다가 보면 이제 교회에서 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나는 이 사람이 옳다고 생각하고 나는 저 사람이 옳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피아노가 이쪽에 저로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아니다, 교회 피아노가 이쪽에 있어야지 어울리지 않느냐, 이래가지고 글쎄 교회가 나누어져 가지고는 또 싸워서 그래가지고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가지고 교회가 이제 두 동강이 나가지고 그냥 난리가 났는데 여러 해가 지난 뒤에 아이고 이제 옛날에 그것 때문에 싸운 우리 집사님 두 분이 그냥 우리가 그 옛날에 그렇게 좋았는데 왜 우리가 요즘은 이렇게 참 나눠가지고 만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왜 그때 왜 우리 교회가 나눠졌죠? 그랬더니 왜 그랬지? 도무지 기억이 안 난다. 그렇게 그냥 하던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만은 교회의 아무것도 아닌 일 때문에 우리가 서로 원수가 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일이 아니라 오늘 우상숭배에 관한 것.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늘 넘어졌던 가장 큰 죄악이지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 이르는 말을 스스로 잘 생각해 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당연히 우상숭배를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고 절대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우상숭배에 관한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요지는 이렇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19절 말씀, 우리가 이 번역이 된 이 성경으로 보면 이게 사실 좀 금세 마음에 쉽게 잘 와닿지 않습니다만은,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뇨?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뇨? 지금 이 얘기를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의도는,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은 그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상은 그것이 무슨 살아있는 신이 아니고 그야말로 그것은 나무 토막이요, 또 돌덩어리요 하는 이런 것인데, 그것 앞에서 제사하면서 음식을 먹는, 어떻게 그런 일에 우리가 참여할 수가 있느냐 하는 거죠. 근데 그 우상이 신이 아니라, 그리고 그 우상 앞에 먹는 그 식물이 뭐 별거냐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유일하신 하나님은, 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나를 위해서 생명 주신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는 거죠. 우리가 식물을 먹는다 하는 것은 내가 늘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심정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찬의 의미가 뭡니까? 그것은 내가 늘 날마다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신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도 내 살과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늘 그 말씀을 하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말로 자기의 살과 피를 쏟아주시면서 우리에게 내어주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마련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에 참여한다는 게 뭐죠? 교회에서 하는 성찬식에 참여해서 그걸 먹는 걸 의미합니까? 아니죠. 내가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한다는 것은 날마다 날마다 주님, 내가 먹고 마실 때마다, 내가 밥을 먹고 국을 마실 때마다 이 밥이 오늘도 나를 위해 주시는 주님의 살이고 이 국이 주님이 나를 위해 흘려주시는 피다. 내가 먹고 마실 때마다 주님을 먹고 주님을 마시는 마음으로 늘 그렇게 살라 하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이죠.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연합해서 네가 내 안에, 내 말이, 이 말은 내 살과 피가 네 안에 거하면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나 되는 것을 늘 말씀하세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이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간절한 소원이 이 세상 세월과 함께 흘러가면서 이것이 자꾸 그냥 의식으로 그쳐버리는 것입니다. 뭐 그것도 좋아요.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정말 주님과 함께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되는데, 이게 어떻게 참 이게 악한 왼수가 하는 일이잖아요. 그죠? 어떻게 돼가느냐 하면 전혀 믿음도 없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헌신의 마음도 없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도 없으면서 1년에 그저 몇 번 교회에 나와, 부활절 때, 추수감사절 때, 성탄절 때 교회에 나와서 교회 의식에 참여하고 성찬식에 참여하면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고 나도 하늘나라 간다. 예전에는 다 그렇게 믿었던 거예요. 왜 우리가 애기 나면은 옛날에 우리 한국에서는 이 절에다가 이름 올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기독교 국가에서는 이게 전통이 되는 겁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유아 세례를 주고 그 이름을 입적을 시키는 거죠. 그게 신앙생활인 줄 알았어요.
참 그게 그냥 이렇게 흘러오다 보니까 참 안타까운 이야기지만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말은 하고 고백하고 세례도 받고 성찬식 늘 참여하면서도 정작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된다는 것이 무언지를 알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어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깊이 깊이 알아야 되는 것. 어찌 보면 우리 구세군의 이 탄생도 이제 그러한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주님께로 다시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이 교회에 그냥 형식과 의식으로만 흘러가는 이 교회에서 우리가 실제로 주님과 함께 연합하고 실제로 주님을 먹고 마시면서 실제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부탁하신 그 일을 행해야 합니다. 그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 시작된 것이 또 우리 구세군 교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의 악한 원수는 우리를 그냥 그렇게 하도록 남겨두지 않아요. 우리 구세군 교회 역시 결국 이렇게 본질보다는 하나님의 생명보다는 참으로 주님과 함께 하나 되는 이런 신앙생활에서 또다시 벗어나는 거죠. 예전에 초대교회가 점점 이렇게 세속화되어 가톨릭 교회가 되듯이 또 우리 이 시대의 모든 교회가 처음에는 아주 주님을 향하여 헌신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주신 감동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한 몇 년, 몇 세대만 흘러가게 되면 또다시 악한 원수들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생명을 잃어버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문제가 지금 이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살아 있었던 그 당시 초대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뭐 우상숭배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지 않아요. 그건 뭐 이렇게 말할 가치도 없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건 무슨 정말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한다는 게 얼마나 그게 악한 일입니까? 근데 그 근본 문제는 뭐냐 하면 내 심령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나에게 생명 주신, 지금도 살아계신, 세상이 뭐라 할지라도 우리 심령 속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에 대해서 그 실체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개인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그냥 엉뚱한 길로 이렇게 간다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이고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면 뭐 그 우상의 신들이 말이지 뭐 어떻게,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 우상이 뭐냐는 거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상에게 드리는 제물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직 우리가 그 몸의 제물에 참여한다는 건 내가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고, 그러므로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백성이 되고 예수님의 군사가 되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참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냥 혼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준 팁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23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다 옳다고 생각하고 너희가 나름대로 다 그냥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옳다고 해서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그 무엇을 위한 유익이요 또 무엇을 위한 덕입니까? 그걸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살을 찢으시고 피 흘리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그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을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것, 주님의 것이 되었으면 이제는 나를 위해 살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내어주면서 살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누구든지 자기에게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래요. 그러면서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그래요. 여러분, 그 당시에 온 세상이 다 우상 숭배하고 막 그런 것이니까 시장에 파는 고기나 식물들도 다 그냥 그런데 제물로 썼거나 뭐 그냥 그렇게 그런 음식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다 따져서 야, 우상의 제물로 썼던 음식은 먹으면 안 돼 이래가지고 뭐 거기서 그걸 그냥 구별하고 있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파는 거 이거 제물로 썼던 거요 아니요 그런 거 묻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 그냥 믿음으로 먹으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의 양심, 다시 말해서 내가 묻지도 않았는데 고기 파는 사람이 이거 제물로 썼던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그걸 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 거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내가 그 고기를 사면 그 사람 마음속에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이거 내가 우상 제물로 썼던 제물인데 이걸 또 사서 먹네? 그러면 그 사람 양심에 잘못된 양심에 거리끼는 일이 생기게 된다는 거지. 그런 사람을 위해서 혹시나 연약한 자들이나 불신자들이나 그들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다면 그건 먹지 않는 것이 옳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 의미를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또 27절 말씀을 보니까 불신자 중에 누가 너희를 청해 가지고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그 어느 집에 초청을 받아 갔는데 그분들이 세상에 제사할 때 썼던 음식을 갖다가 이렇게 내놨다 이 말이죠. 응? 아니 근데 그런 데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말고 묻지 말고 그냥 아무 얘기 안 하면은 그냥 먹으라는 <laughs> 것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그런데 혹시 그들의 양심에 또 이제 그런 거리끼는 일이 있으면 먹지 않는 것이 옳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 아니 왜 다른 사람 때문에 자꾸 우리가 그렇게 하도록 합니까? 내가 먹고 싶으면 먹으면 그만이지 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물을 수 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그들과 함께 교제하는 이유는 그 사람에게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것이다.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이 우리의 참 주가 되심을 전하는 것이다. 그 일을 위해서 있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다른 사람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걸림이 되는 일이 있으면 너희가 그 일을 삼가라는 거야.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다른 사람 마음에 상처가 되고 양심에 가책을 받게 되는 일이 있으면 우리가 삼가하는 것이 옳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다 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내가 감사하면 먹으면 그만이지, 딴 사람이 비방하는 데 대해서 내가 무슨 거기에 신경 쓸 일이 있냐. 지금 이 말을 지금 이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 무슨 일입니까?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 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그치는 자가 되지 말고, 이제 결론을 얘기합니다. 33절을 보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거룩하시고 그 존귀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자기를 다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이유는 어찌하든지 나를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나의 선행을 통해서, 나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예수님을 알게 할 수 있도록, 내가 주님께로 영혼을 인도하는 통로가 되어지는 그 일, 그것보다도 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주시고 자신의 피를 흘려주시고 온 생명, 그 말할 수 없는 고초를 다 감당하면서 자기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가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에 참여한다는 게 뭡니까? 나도 그렇게 사는 거죠. 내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그냥 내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길은 예수님이 나에게 그러했던 것처럼 똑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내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한다 하는 참 의미가 거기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나 자신의 생각을 주장할 것도 없어요. 내가 옳다고 그냥 판단할 것도 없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옳은 것, 가장 유익한 것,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죽어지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틀리고, 내가 삼가하고, 그러면서 그 영혼을 위해 나 자신을 내어주는 것, 예수님의 통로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다. 오늘 이 아침에도 기억하면서 주님, 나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